애들은 더더욱 집중력이 떨어지고 더더욱 피곤하고 성장판 검사 백날 해봤자 안 돼요. 이거는 먹어야 될 음식들을 안 먹인 상태에서 어떻게 애들이 발육이 되겠어요.
먹어야 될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될 음식, 이것만큼 피하겠습니다.
아이들.
대기자 TV.
안녕하세요. 교육대기자TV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놓칠 수 없는 미션이 있죠. 바로 건강한 식습관인데요. 아이는 물론 부모님도 건강해지는 식습관, 오늘 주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까주스, cca주스 폭발적이었잖아요.
네.
지금도 댓글이 남겨지고 있습니다. 보셨어요? 영상.
네네. 맞아요. 이번에 뭐 대표적으로 연예인으로서는 이효리님, 뭐 윤은혜님, 그리고 최근에 나 혼자 산다 이장우님, 이렇게 팜유라인 형제들 다이어트 할 때 cca 주스, 저는 몰랐는데 이렇게 찍어서 막 <laughs> 알려주세요.
네. 네네. 네네. 정말요?
네, 청소년들 그리고 어른들 레시피를 많이 찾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cca 주스, 그러니까 까먹지 말자 그래서, 그래도 오늘 저 처음 보신 분도 반드시 있습니다.
네.
그래서 C 하면은 carrot, 당근, 그 다음이 cabbage, 양배추, 마지막이 애플, 사과인데, 요새 뭐 물가가 오른다 오른다 막 올랐다 올랐다 해도 이제 뭐 금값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채소 과일만큼 그래 돈을 투자하셔야 돼요.
네.
네,
그게 그럼에도 제일 싸죠. 따져보면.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 cca 주스만 드셔도 몸은 반드시 좋아지고, 이게 결국에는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가장 기본으로 가야 되는 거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혹시라도 지난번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지금 다시 보시고 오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cca 주스를 음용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전히 이거 맞는지 질문 남겨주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서요.
맞아요.
cca 주스에 대한 다양한 질문 평소에도 많이 받으실 것 같으니까 그중에서 몇 개만 의문점을 좀 풀어주시죠.
네. 가장 많이 <laughs> 하는 질문은 우리 아이들, 특히 성장기 아이들한테 먹여도 되나요?
되나요?
근데 채소 과일 안 먹이면 뭘 먹여도 되나는 건데, 왜 이 질문을 하냐면 당 수치 올린다라고.
맞아요. 아침에 먹으면.
네, 공복에 먹으면, 특히나 과일을 공복에 먹으면 안 된다라는 건강 그런 거를, 근데 그거에 대한 현대 과학적인 근거는 전혀 하나도 없습니다.
네네. 네.
그냥 가설 추측일 뿐이죠. 그럼 아침에 채소 과일 먹으면 혈당 올리니까 안전한 건강기능식품 먹어. 왜냐면 영양제는 죽어있기 때문에 혈당을 올리진 않거든요. 근데 장기간 복용했을 때는 간하고 콩팥을 손상시킨다는 건 이미 확인이 됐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러한 정보가 상당히 불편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cca 주스를 2주에서 3개월 사이 드신 분들은요, 혈당을 올리지 않는다는 걸 다 아시거든요. 그래서 이건 제가 백날 제가 떠들어 봐도 마치 저거 팔아서 뭐 이윤 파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네, 한약사님이 뒷돈 챙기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예방원 카페라고 말씀드리면은 또 그 파는 카페인 줄 알아요. 음료를. <laughs> 근데 그 카페가 아니고 네이버에 예방원 카페를 제가 만들어서 운영해서 지금 벌써 3만 명 가까이 계시는데,
예, 예. 네네. 그러면 직접 음용하신 분들이 댓글을 남기시는 거예요?
맞아요. cca 뭐 착즙 주스 후기 해가지고 아니면 뭐 갈아 먹던지 그분들 중에는 암 환자, 뭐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 정말로 수십 년간 아프든지 아니면 자녀분들이 정말 비만으로 고통받고 비염 아토피로 고통받으신 분들이 약 써도 써도 안 되다가 하신 분들이 결국에는 다 저 같은 분을, <laughs> 저 같은 즉 자연치유하신 분들을 찾아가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 cca 주스로 효과를 이미 보셨던 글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 결국에는 교육 쪽도 이 공포불안 마케팅이 분명히 있잖아요.
아, 학원가는 너무 많죠.
네, 그죠?
네네.
네, 안 보낼 수 없게 만드는. 근데 먹는 쪽도 이미 그게 우리가 모르게 잠식당해 있다.
어.
그래서 cca 주스로 인해서 혈당을 올리고 당뇨 환자들이 또 못 먹는다든지.
네네.
그래서 일단 해보셔야 되고, 그래서 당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네네. 네네. 첫 번째, 당에 대한 걱정.
네. 그리고 양배추가 이제 또 갑상선에 안 좋다더란 공격을 너무 많이 또 해요.
아, 그래요?
네, 그 요오드랑 좀 연결이 돼 있는데, 그러니까 좀 어려운 얘기 하면은 우리도 약간 국영수 이제 <laughs> 뭐 어려운 얘기 막 하면 더 있어 보이잖아요.
네.
근데 건강 쪽은 더 심해요, 그게. 왜냐면 우리가 들어도 모르는 용어들 막 쓰잖아요.
그럼 맞는 말 같아요.
네, 다 맞는 말 같아요, 실제로 논문 갖다 쓰면.
예, 예, 예. 네네.
근데 그게 하나의 마케팅에 의해서 나온 시나리오다.
아.
우리가 상식적으로 위에 좋다고 생각하고 위암 환자들이 많이 먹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위암에 좋은데 갑상선에는 안 좋을까? 그런 음식이 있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채소 과일은 온몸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모든 역할을 하지, 특정 성분 때문에 공격을 했다면 그 양배추는 이미 우리가 안 먹었어요. 왜냐하면 경험에 의해서 이게 살아남은 거기 때문에.
네네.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가장 정확한 과학적 데이터는 이 수천 년간의 살아남은 음식들이 우리한테 가장 건강한 거다.
네네.
그래서 갑상선 환자들이든 위암 환자들이든 양배추 먹고 거기에 의해서 좋아지신 분들이 많은데, 특정 정말 그 약물 반응에 의해서 희귀질환 갖고 계신 분들 사례를 극대화시켜가지고 일반인들을 다 못 먹게 만드는 마케팅을 자꾸 쓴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양배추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아이들은 처음엔 양배추 먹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양만 좀 줄여라. 처음에 맞아요.
시작 포인트를. 네네.
레시피를 그래서 처음에는 뭐 사과 2개 중과, 그리고 당근 손바닥만한 거 1개랑 양배추 요만한 거 4분의 1로 하라고 대기자 TV에서 말씀드렸는데, 아이들은 8분의 1로 시작하시면 돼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래서 조금씩 늘려서 하시면 되고.
그럼 맛이 좀 다른가요?
맞아요. 훨씬 맛있죠.
아, 예, 예.
효과는 이제 포만감은 양배추 때문에 4분의 1 넣었을 때 훨씬 포만감은 오래 가는데, 아이들이 일단은 적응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이든 어른이든 너무 맵고 아려.
네네.
그럼 8분의 1만 넣으셔도 되는 거예요.
아린다고 아예 시작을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럼요.
그리고 식이에 대해서도 굉장히 질문이 많더라고요.
일단 식후 디저트 때문에 그게 제일 헷갈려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죠.
공복에 먹으면 제일 좋으나 식후에 커피나 애들이 카라멜 마끼아또나 아이스크림 먹으나 이거보다는 100배 1000배 낫다.
아.
콜라 먹느니 cca 주스 먹는 게 낫지. 근데 아이들이 뭔가 안 먹을 때는 아침에 뭐 우유에 시리얼 말아주지 말고 이 주스로 간단하게 해라.
네네.
그래서 저는 어머님들이 만들어주면 좋죠.
네.
근데 안 되는데 홈쇼핑에까지 파니까 거기에도 정확히 나와요. 무첨가라고. 착색제, 보존제, 방부제, 화학적 첨가 전혀 안 했다고.
예. 그러면 그건 괜찮은가요?
괜찮죠.
괜찮아요?
네.
오.
무첨가 주스가 핵심이니까. 유통을 시켜야 되니까 살균을 이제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그때도 나와서 우유가 몸에 안 좋은 이유를 살균, 멸균 처리해서 이미 단백질 변성이 온다. 왜냐면 이게 유제품 특징 때문에 단백질이 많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채소 과일은 그게 변성이 단백질 성분 자체가 10%밖에 없기 때문에 변성이 최소화되지만 안 하면 좋지만 그거라도 사 먹는 게 낫거든요.
네.
그 고민을 식후에 뭘 먹을까 고민할 때 애들이 콜라를 먹고 있다면 cca 주스 먹는 게 당연히 좋고.
네네. 그게 먹기 전부터 걱정이 되는 거죠. 이것만 먹어도 아침에 너무 배고픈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다른 방법을 짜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cca 주스를 먼저 먹는 걸 좀 생활화 해주면 아이들 비염 아토피가 진짜 다른 거 안 해도 좋아집니다.
네네.
다른 걸 안 해도.
비염 아토피.
예.
예.
애들 공부할 때 지금 제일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게 코 막히고 콧물 나오고 가려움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비염 아토피는 이미 두 손 두 발 다 들었단 말이에요. 양약에서는 완치가 안 된다. 뭐 스테로이드, 뭐 항히스타민제 뭐 이런 거 쓰면 쓸수록 아이들이 더 몸이 안 좋아지니까.
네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또 한약 쪽 왔다가 한약에서도 또 안 돼가지고 <laughs> 이제 방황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이 코스가 있어요.
네네.
근데 다른 거 없이 이거 제가 레시피를 그래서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랬더니 거기에 뭐 첨가해도 되는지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꿀, 뭐 기타 등등 조금 단맛이라도 더 있게.
맞아. 네.
이건 어떤가요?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네.
무첨가라는 거는 꿀도 해당되고, 이제 제가 우유 요거트 안 됩니다, 요구르트 안 됩니다 했더니 이제 그릭 요거트는 어떠냐, 유청 단백질 분리한 건 어떠냐.
예. 맞아요.
근데 가공식품 안 먹이는 게 핵심이에요. 네, 우리 인간의 몸은 뭔가를 자연에서 온 걸 먹었을 때 소화 흡수가 가장 잘 되는데, 가공이 한번 되면 일단 간하고 콩팥이 흡수하고 배출하느라고 에너지가 엄청 쓰여요.
보면.
근데 대표적인 게 고기죠.
그래서 채소 과일식에 대한 이제는 많은 분들이 중요성 그리고 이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 정도는 다들 인식을 하실 것 같아요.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조금 더 추천을 해주신다면요.
지금은 하루에 두 끼 먹는 게 생활화 됐는데, <laughs> 예.
네네. 그래서 점점 말라주시는 것 같아요. 볼 때마다 마르셔가지고 제가 뒤로 가야 되나. <laughs>
<laughs> 간헐적 단식이 가장 실천하기는 쉬워요.
네.
실은 뭔가를 먹는 것보다 안 먹는 게 실은 가장 쉽거든요.
뭔가를 먹는 것보다 안 먹는 게
네. 근데 지금은 계속 뭔가를 먹어야 될 것처럼 만들어 버렸어요.
먹으면서 건강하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특히 그러니까 뭐 치킨, 콜라, 피자는 안 먹일 수는 없으니까 대신에 영양제를 먹이면 그게 해독이 될 거야 라는 믿음을 준 건데 차라리 아예 안 먹는 게 낫거든요.
어떤 면에서요?
화학적인 게 또 들어오니까.
아, 독소니까.
네, 똑같아요. 우리 몸에서는 이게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추출했다고 해도 그럴 때는 진짜 아프리카 기아 난민들한테 넣었을 때 그게 통용이 되는 얘기고, 항생제도 그럴 때 통용이 되는 얘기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선진국에 있는 아이들은 과잉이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 과잉이다.
그냥 모든 음식 가공식품이 화학 첨가제 범벅인데 이거를 희석시키겠다고 또 비싼 돈 주고 영양제를 사봤자 간은 받아들이는 게 똑같단 말이에요.
네.
도움이 절대 안 돼요.
네네.
그래서 cca 주스를 만들어 먹으면 좋지만 그것도 안 되면 사서 먹어도 좋다. 단 무첨가 주스인 유기농으로 만든, 우리 대기자TV 덕분일 <laughs> 수도 있습니다만은 고객 니즈가 늘어나니까 나오더라는 거예요.
네. 네. 예. 이걸 만들어야 되겠다.
네, 유기농. 그 다음 NFC라고 착즙, 무첨가, 화학 제품 전혀 안 넣은 거.
네. 네네.
심지어 어떤 데는 냉동시켜서 막 보내줘요.
예.
그러니까 그 질문도 많죠. 냉동시켰다 먹어도 되나요?
네네. 그래도 되나요?
냉동식품 엄청 먹잖아요. 만두, 피자 다 먹잖아요.
네네.
그 왜 안 되냐는 거죠.
뭔가 파괴되는 것 같은, 영양소가 파괴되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렇게 우리가 세뇌당한 거예요. 먹어야 될 음식들을 안 먹인 상태에서 어떻게 애들이 발육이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지난번에도 반응이 좋았던 게 먹어야 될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될 음식 한 가지씩 찝어주는 반응이 좋았거든요. 이번에도 지난번 겹치지 않는 선에서 한두 가지 찝어주신다면요. 이것만큼 피하겠습니다. 이것만큼 꼭 먹으려고 하고요.
우리 아이들 치즈.
예. 치즈요?
키성장 때문에 이렇게 할 텐데 치즈가 모조 치즈가 있어요.
네.
가짜 치즈예요.
네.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원 치즈는 우유로 만들어야 되겠죠.
네.
근데 우유가 전혀 안 들어간 치즈가 많아요.
그렇겠죠?
그래서 네, 있어요.
그런 것도 있어요?
성분 함량을 보면 뒤에 가공 치즈라고 써 있으면 그건 다 그런 모조 치즈라고 인식을 하셔야 되고, 퍼센테이지가 우유 함량이 뭐 10% 미만이에요.
어머. 네네.
그래서 이건 다 뭘로 만드냐? 팜유, 식용유로 만들어요.
아, 그래요?
네, 요새 뭐 팜유 뭐 라인 해가지고 <laughs> 아이들 좋아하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서 저는 그게 하나의 마케팅이라고 전 인지를 하는 게 친숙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오죠.
이게 몸에 좋다고.
맞아요.
근데 프림도 팜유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믹스커피가 좋을 수가 없는 이유가 좋은 오일을 쓰질 않는데 어떻게 좋겠냐는 거예요, 몸에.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건강을 위해서 치즈를 만약에 먹이실 거라면 유기농 치즈를 사셔야 돼요.
유기농.
그러니까 제 얘기가 다 뻥이면 왜 회사 기업들이 유기농을 만들겠어요.
<laughs> 유기농은 그나마 괜찮다.
그나마 괜찮으니까, 그리고 또 비싸니까.
비싸죠.
그러니까 고객 니즈가 근데 그만큼 올라가니까.
네.
그래서 엄마들이 건강기능식품 영양제는 효과가 검증된 게 하나도 없어요. 현대 과학적으로. 그 성분이 좋다는 거지 그 제품이 좋다라는 거랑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근데 치즈는 원성분이 좋으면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 결과들은 어느 정도 인정이 되니까 차라리 치즈를 그러니까 굳이 먹이실 거면 저는 안 먹이는 걸 일단 권해드리는데 먹일 거면 유기농 치즈.
네. 치즈는 쇼킹하네요.
네.
거의 다 건강에 좋다고 지금 먹이고 계시잖아요.
지금 아이들이 제일 많이 먹는 게 실은 치즈예요. 피자에도 들어가죠.
얹어지죠.
치킨에도 들어가죠.
근데 그 치즈가 모두 치즈예요.
다 가짜 치즈.
와.
생각해보세요. 원래 치즈는 비싸요.
엄청 비싸겠죠.
엄청 비싸요.
예, 예.
버터 치즈는 뭐 프랑스에서 온 거, 뭐 어디서 온 거, 유럽에서 온 거는 원래 비싼데 가공식품에 무슨 돈을 안 쓰려고 가공식품 만드는 건데 그 비싼 치즈를 쓰겠어요.
맞아, 맞아.
예. 그래서 피자에 있든 뭐에 있든 모짜렐라 치즈 뿌려 먹든 파마산 치즈든 다 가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 99.9%는.
네. 단백질의 상징이었는데.
네, 그게 아이들이 흡수가 더 안 된다. 아이들이 비염 아토피가 있는 거는 스스로 자정작용에 의한 거지 내 아이 몸이 허약해서 온 게 아니에요.
네네. 음.
그게 없으면 더 문제가 돼요, 실은.
네.
밖으로 배출이 안 되면 안에서 곪으면 그게 더 심각해지는 거거든요.
네네. 그럼 우유랑 세트네요. 지난번에 우유 지적해 주셨는데.
네, 네. 맞아요. 네, 우유를 그러니까 그럼 사람들이 그릭 요거트, 그 다음 치즈 이렇게 <laughs> 드시더라고요.
네. 우유도 1등급은 괜찮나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A2 우유가 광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건 어떻게 달라요?
제가 카제인이 문제다. 우유는 우리 인간이 소화 흡수 못한 단백질이다.
네네, 네.
근데 이 A1, A2로 쉽게 단백질을 이제 표현을 하기 시작했는데 A1 단백질이 소화 흡수가 안 돼서, 즉 유청 단백질을 이렇게 분리하듯이 A2로만 있는 우유다라고 해서 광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네. 음.
그러면 현명한 소비자라면 이렇든 저렇든 뭔가 우유가 문제가 있구나 라고 인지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은 좋은 우유를 다시 먹기 시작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A2 우유도 당연히 비싸겠죠?
네. 네.
그러면 저는 그 과정을 다시 한번 뭔가 가공이 들어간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유기농 우유를 먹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허기가 지는 이유는 현재 내 몸에 에너지가 부족하다라는 신호거든요.
예.
근데 잘못된 탄수화물, 즉 가공된 탄수화물, 초초초 가공식품들이 들어오면서 이 인슐린이 교란된 거예요. 이걸 이제 어렵게 뭐 인슐린 저항성이다, 렙틴 호르몬 저항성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또 약을 파는 거고, 실제로는 가짜업인 거죠.
네.
대부분은.
대기자 TV.